경자년인 이천이십 년 새해 첫날인 일월 일일 수요일 추위 대비를 잘해야겠어요. 부산도 이번 겨울 들어 밤새 기온이 가장 낮은 오 도까지 떨어졌지만 아침부터 하늘은 맑았어요. 이번 추위는 아침까지만 바람과 함께 이어지다가 낮부터 차츰 누그러졌어요. 새해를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주위 모든 것에 늘 감사함에 가슴까지 따뜻해지네요. 우리 모두 더 건강하고 행복한 새해를 만들고 복을 서로가 많이 받도록 노력해야겠어요. 나이는 중년으로 가면서 앞자리는 예전에 바뀌었지만 뒷자리도 순식간에 바뀌고 있어요. 전 연세대 김형석 교수께서 백 세를 살아보니 인생의 절정기가 칠십 세라는 말씀에 위안을 받으며 나의 앞으로 육십 인생을 그려보곤 해요. 시간이 지나가는 속도가 나이와 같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흘러 벌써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일 분 일 초가 춘하추동 하루하루가 더없이 소중하고 귀하게 생각하게 되어요. 새해를 시작하는 오늘 다시 한번 결심했어요. 올해 준비하고 망설이고 기도했던 승진에도 열심히 도전하고 작년에 떨어진 강사 시험에도 합격하고 중국어도 더 열심히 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어요. 누군가에는 쉬운 길인지 모르겠지만 나에게는 어려운 길이고 큰 도전이에요. 그런데도 꼭 필요하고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하고 믿기에 혼자만의 두려움을 이야기하는 용기로 바꿔 시작하려고 해요. 힘들 때 스스로 나에게 포상을 하며 응원하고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격려하려고 해요. 이 또한 의미 있는 도전이라 믿어요. 오히려 한 살 더 젊어지는 몸과 마음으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려고 노력해요. 한 해가 지나가고 우리는 또 한 살 나이를 더 먹게 되어 그다지 유쾌하지 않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흘러가는 세월을 잡을 수는 없잖아요. 주어진 매 순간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정답이 아닐까 생각해요. 무엇보다 건강한 생각으로 젊음을 유지하고 몸을 건강하게 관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해요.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열정이 줄어들거나 마음이 청춘이 아닌 것은 아니죠. 생각이 정체되어 있다면 기억력도 쇠퇴하고 몸의 기능들도 약해지고 노화되지만 우리의 머리를 활용할 수 있어야 해요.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로 젊음을 유지하고 새로운 도전으로 주위 사람들과 소통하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